아이오닉 브랜드의 첫 SUV인 아이오닉 7의 예상도와 기능, 그리고 현대의 친환경 비전까지 공개됐습니다. 주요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현대차는 2045년까지 탄소 중립을 실현하겠다 공언한 브랜드입니다. 전기의 생산부터 가공까지 온실가스 배출 없이 진행할 수 있죠. 100% 재생 가능 에너지를 사용하는 애플 본사를 생각하면 편하실 겁니다. 지금부터 2년 후인 2023년엔 아이오닉5 자율주행 로보택시가 상용화되며 2028년엔 하늘을 나는 UAM, 이후엔 선박과 전차, 건설 장비까지 수소 연료전지로 개발한다 비전을 밝혔는데요. 유럽에선 2035년부터 전기차만 생산하고 2040년엔 주요 시장까지 모두 전기차로 채울 예정이기에 그땐 내연기관과 완전히 작별하게 됩니다. 현대는 2045년에 태어날 세대를 Generation 1이라 칭하며 탄소 제로 시대를 살아갈 첫 세대라 공언합니다. 무려 20년이 넘는 이 계획을 향한 첫 단추가 바로 아이오닉 시리즈이며 이중 아이오닉 7은 볼륨 모델인 SUV로서 그 역할이 중요합니다. 여러 주요 포인트를 지니고 있죠. 첫 번째, 디자인과 크기입니다. 최근 현대차가 공개한 영상에서 아이오닉 라지 SUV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상엽 디자이너가 말한 concept car의 형상으로 추정되죠. 다만 중앙의 프로페시 컨셉트는 아이오닉6 컨셉트라고 쓰여있는 반면 SUV는 아이오닉 7이라 쓰여있지 않아 양산 때 이름이 변경될 가능성도 조금 있습니다. 디자인은 일찍이 공개된 대로 선형으로 이어진 로보캅형 눈이 위치하며 분리형 헤드램프를 쓰는 현대 SUV 스타일을 따르면서도 아이오닉 특유의 parametric 픽셀 램프를 충실히 반영했습니다. 이런 스타일은 현대차의 무인 수소 물류차 트레일러 드론에서도 만나봤죠. A 필러는 누운 각도가 상당하고 꽤 뒤에서 시작하기에 후드가 긴 스포츠카를 보는 것 같습니다. 수직으로 배치된 테일 램프도 눈에 띄는데 덩치를 강조하는 플래그십 SUV들이 주로 쓰는 방식입니다. 현대차 관계자는 아이오닉 7이 심플함을 통해 시간이 지나도 낡아 보이지 않는 timeless 디자인을 따른다 말했는데요. 이는 감각적 순수미를 추구하는 벤츠 디자인에서도 만날 수 있죠. 또한 아이오닉 7이 초대형 시장을 노리는 플래그십 SUV가 된다 확인했으며 최소 팰리세이드급의 midsize SUV와 5m를 넘는 full size 중 하나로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구성은 6인승과 7인승으로 출시할 예정으로 그 크기가 팰리세이드급이라면 캐딜락 리릭을 선례로 들 수 있습니다. 스포티한 실루엣부터 닮은 듯한데요. 리릭은 팰리세이드와 거의 같은 전장임에도 3.1m에 가까운 휠베이스로 주목을 받은 바 있습니다. 엄청난 덩치의 에스컬레이드보다도 휠베이스가 길죠. 이런 긴 휠베이스로 강화된 주행 감각을 기대할 수 있으며 압도적인 실내 공간을 선보일 것입니다.
이런 스포티한 실루엣이 내연기관 SUV였다면 실내 공간을 엄청나게 손해봤을 테지만 eGMP 기반 전기차라 걱정보단 기대가 되죠. 이 밖에 아이오닉 8과 아이오닉 9까지 상표권 출원을 포착했는데 5m를 훌쩍 넘어가는 SUV 혹은 럭셔리 세단까지 기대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자율주행과 AI입니다. 이미 현대차는 HDP 기술을 통해 레벨 3 고속도로 자율주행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2년 후인 2023년에는 레벨 4 도심 자율주행 수준의 아이오닉5 로보택시를 상용화할 것이며 2024년엔 상용차에도 레벨 4를 적용하겠다 밝혔죠. 레벨 4는 운전자가 앉아만 있다면 차가 알아서 굴러가는 굉장한 수준이기에 정부에서는 2027년을 목표로 잡고 있는데요. 빠르면 2023년, 늦어도 2024년 출시 예정인 아이오닉 7이기에 최소 레벨 3 고속도로 자율주행까지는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율주행 시대의 스트리밍형 게임 등 엔터테인먼트가 중요하기에 EQS나 테슬라급 대형 디스플레이가 기대되며 엔비디아와 협업한 AI 기반 connected car 서비스도 탑재될 것입니다. 세 번째, 주행 제원입니다. 사실 아이오닉 7의 제원은 이미 공개됐습니다. 지금보다 업그레이드된 SK이노베이션의 100kWh 배터리와 듀얼 모터로 313마력을 내며 최소 483km 이상의 주행거리를 가졌죠. 이 밖에 지금의 V2L 기술을 뛰어넘는 V2G 기술도 준비 중인데요. 전기 자동차 배터리를 전력망과 연결하는 기술로 에너지를 건물에 공급할 수 있고 이를 판매함으로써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차량의 시작가는 보조금 혜택까지 받아 약 7천만 원 근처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금까지 아이오닉 7의 예상 정보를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